현재 양현준은 셀틱에서 뛰고 있으며 클린스만호로 아시안컵에 차출되었고 호주와의 8강전에서 미친 활약을 보여주면서 왜 이제야 기용을 했냐는 의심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활약을 보여준 양현준은 2002년 5월 25일 부산광역시 영도구에서 태어났다. 키 179cm, 몸무게 69kg, 혈액형과 MBTI는 알려진 게 없다고 하며 별명은 양토바이다. 주발은 오른발잡이지만 왼발 또한 수준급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윙어와 미드필더 라인에서 보여주는 순간 스피드로 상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으며 클린스만호에서는 윙백 포지션까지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다고 전해진다. 양현준은 2021년 강원FC에서 시작하여 2023년 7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셀틱으로 계약기간 5년 이적료 한화 약 35억 원 수준으로 등번호 13번을 받으면서 이적하게 된다. 이적과 동시에 오현규와 권혁규, 양현준은 셀틱 한국인 트리오 탄생으로 인해 대한민국 팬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자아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기대와는 다르게 셀틱에서의 한국인 트리오는 많은 기회를 받지 못하였으며 양현준은 총 905분 출전 1골 1어시스트를 하고 있으며 셀틱의 그 많은 선수들 사이에서 주전으로 기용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해진다. 양현준의 연봉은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는 않으나 같은 셀틱 한국인 선수 평균적인 연봉일 거라고 추정되며 양현준의 연봉은 약 한화 7억 8,500만원 수준이라고 알려진다. 양현준은 K리그 당시 연봉이었던 3,600만원에 약 22배를 받고 있다고 한다. 이는 하루에 215만원을 벌어야 하며 바이크 중 최고 바이크인 할리데이비슨 CVO 로드 글라이드 리미티드 애니버서리를 두 달에 한 대씩 꾸준히 살 수 있고 국내 전기차 중 최고의 전기차인 GV60을 매달 한 대씩 사면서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자장면, 짬뽕, 탕수육 볶음밥을 시간당 한 번씩 시켜 먹을 수 있다고 전해진다. 양현준은 현재 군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고 한다. 강원FC에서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고 이후 셀틱으로 이적하게 되면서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명단 승선의 유력 후보였다고 전해지며 하지만 2023년 셀틱으로 이적 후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송민규, 조영욱, 엄원상 등 선배들에게 밀려 결국 최종 엔트리 명단에 포함되지 못했다고 한다. 양현준의 유럽 무대 유지를 위해 군면제는 꼭 필요하다고 전해지며 현재 클린스만호 8강 호주전에서 보여준 모습으로 인해 더욱 군면제를 하지 못한 양현준이 아쉽게 느껴진다고 한다. 이외에 다른 축구선수의 연봉과 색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